출발.
좌석 번호 있어?
아이고.
그냥 이 view를 살려야지.
김치찌개.
브이로그 만드는 거야?
어. 박현희 씨, 심정이 어떠세요? 심정이 어떠세요?
두근 두근?
응, 예쁘다. 뭐가? 엄마. 뭐지? 제육덮밥? 이것은 소고기 스튜. 그니까. 떡? 떡이 어- 뭐야? 이거? 소고기 볶음. 엄마는 해산물 요리. 이모도 해산물 요리. 뭐 들어있어? 건배. 어. 어? 어머. 우와.
와, 완전히 부루마블.
집어야 돼? 동우야? 어, 이거 바게트 맛있겠다.
주문.
이거 사야 되겠다. 네. 이거 이런 빵은 식당에 가면 다 막 메인 메뉴 시키잖아. 그러면 바게트 이거 무조건 공짜야.
이거 밑에 빵.
맛있다. 이거 담백하지? 아, 보니까 여기서 써.
아니, 포크 달라 하려고.
음.
그건 좋은데.
어?
이거 이걸로 먹어라.
뭐, 뭐.
음, 맛있네.
야, 이거 사과가 제일
마트에 왔습니다.
얘는 일 점 팔 똑같은데? 그래? 아니, 사과를 사봐봐. 이거 안 먹어.
이거 밀어줘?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장갑 끼고 그냥 빼가지고.
또
이거 먹어볼래?
이런 건 어때?
그런 거 사, 그 와인 하나 사가지고 먹어보려고.
음, 이거 좋아요?
아까 그게 더 삼만 원? 지금 우리가 다 산 게 사만 원어치야.
어, 싸다.
싸다. 우리나라가 진짜 비싸.
이게 다 해서 사만 원.
근데 이게 음식점 가면 완전히 엄청나게 비싸나 보다.
맞아요.
앞에 그릇 그런 거 다 그지? 그래서 너무 다른 건 맞는데?
아,
옷도 좋고 뭐 그냥 이런. 어제 여기 이렇게 걸어왔었어.
그래.
맞아.
이 길이었어.
여기.
야, 이거 또 뭐, 이것도 뭐, 저거 뭐야, 저, 그, 그런 거.
어, 제 성. 이곳은 테르미니역입니다.
테르미니.
미니 미니
여기 인도 음식 파는 데인가 본데?
패스트푸드.
산타 마리아,
카메라 소리 안 나지?
만다린 and 망고.
쟤는, 쟤는 일 층만 해갖고 하는데? 그니까.
포로 로마노입니다.
그만 찍어도 돼. 저렇게 발레리도 있더라.
음. 저희는 여기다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이거 그때는 에코랜드?
아니?
에코랜드 갔을 텐데? 어? 뭐야? 헐. 완전 귀엽다.
그, 그림이 없어. 그리고
까르보나라. 얘네들은 면이 두껍지.
맞아.
포로 로마노에 들어왔습니다. 어?
이거 들고 갈게. 저기다 걸쳐.
<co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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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 끼링, 낑, 낑, 끼링, 낑, 낑. 동영상입니다. 뿅뿅. 띠리링.
오, 봐봐.
우리나라 말로 없을걸? 나 바티칸 갔을 때 빌리려 했었는데 없었어, 우리나라 말.
예쁘다.
부터.
아, 진짜?
사월부터 유월, 구월부터 십일월. 그런 거 아니야?
조각조각상.
어.
뚠뚠뚠. 어머.
사례 그게 막 그대로 나온다.
콜로세움 티켓을 끊었지만 지금은 네 시가 넘었는데 입장 시간이 두 시 오십 분이었어요. 그래서 못 보고 가요. 안에는 못 보고 가요. 못 보고 가요.
일 킬로미터가 십 분이지만 걸어갈 때는 십오 분은 되겠구나.
네 개. 맞지?
네. 숟가,
우리 숟- 숟가락을 갖고 와야 같이 이렇게
아, 저거 베이컨이네.
저런 거, 저런 거 어때? 저거 베이컨이야?
베, 베이컨 아니야? 베이컨.
왜 너무 신기해?
음. 왕건이로 파.
두 개 이렇게 섞어놔볼까?
한국인의 밥상.
모처럼 밥 먹으니까 좋아.
역시 한국에는 밥심이야.
한국인의 밥상. 김치.
상우도 김 까주라.
여기는 테르미니 역입니다.
바티칸 투어를 위해 이동 중.
<laughs> 맞아요. 이동 중입니다. 지하철을 탈 계획입니다.
해버린 거네.
음.
음,
이?
응.
아, 그때 한 거?
우리 안 했는데?
그, 아니, 그때.
지금 여기야, 스파냐. 세 정거장 남았네.
오타니에 갑니다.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십삼 분 남았네.
어,
오타비아노.
오카이디라는 여기 왼쪽.
오타비아노.
One, two, three.
여기 기다리면 되지. 어디고, 어디고, 어디가, 어디가.
웃긴 인물 누구였어? 지금 실컷 설명한 사람 누구야? 미켈란젤로 망치 들고 있어, 조각가. 저 오른쪽에 좀 잘생겼어요.
어, 라파엘로?
그쵸? 미켈란젤로랑 정반대의 삶을 살았던, 얼굴까지도 저 반대죠.
와.
손에 팔레트 들고 있어요.
어?
벗겨봐.
아, 진짜. <laughs> 피나, 피나코티카. <laughs> 피나코테카.
미술사의 목적이 없어요.
베드로.
하지만 거의 보통 여자는 사람들
후광. <laughs> 귀엽네. 라파엘로의 방.
이게 다 양천사야?
어?
양천사네.
십 대? 어딨어? 와, 십 대 때 그렸다고?
부드러운 얼굴이랑 부드러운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 미쳤어. 레오나르도 다빈치.
사자있네요, 또. 또 제롬 성인 그려놨네.
사자?
그죠? 자, 이 그림에서 우리가 볼만 왜 웃으시죠?
아,
조또보다 안 웃긴 웃긴 안 웃긴 이름인데.
맞아. 알아, 맞아.
원래 이름은 레오나르도예요. 아니 저기 원래 어 레오나르도 원래 이름은 미켈란젤로예요. 미켈란젤로. 근데 이름이 똑같아서 자기가 태어난 지방의 그 예명을 써가지고 까라바조라고 이름을 바꿨어요. 이거 몇 년 전에 우리나라 엘지 광고에 그 티비 그 배경으로 나왔던 작품이에요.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에덴 동산이 뭐라고 그냥 그 그림이 근데 이거 굉장히 뛰어난 작품이에요.
에덴 동산.
셀프로 찍어.
솔방울 나라.
약간 윤.
페르세우스가 귀환하는 길에 바다에서 안드로메다 공주 맞아가지고 결혼까지 하잖아요.
메두사. 라파엘로.
저기 지금 라파엘로가 어디 있어요? 황제 아니면 진짜 귀족 중에 귀족만 이 색을 쓸 수 있었어요.
욕조, 욕조. 아우구스투스. 마음에 아프나요? 한다, 한다. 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림이랍니다. 어, 눈동자 마주쳤다. 눈 마주쳤어.
근데 우리나라 미술보다 삼백 년이 앞선 밑에 자 표시 있죠?
대동여지. 이렇게 하려고. 시스티나.
원래 도, 그 누구야?
열두 제자.
유다. 유다도 있어, 저기. 너도 넣어줬어. 왜냐면 어쨌든
이예.
Facciamo la foto. Dai,
베드로 성당.
피곤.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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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요. 바티칸 광장. 여기, 여긴데? 여기다.
도착했습니다.
어. 어. 갈래? 아니, 안 가져가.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어?
오징어를
아, 근데 이거 너무 뜨거워. <laughs>
아니, 그러면 그거 피시 그거 하나 줄까?
응.
페로로.
저거? 음, 맛있겠다. 아까도 이런 유니폼들이 좀 있었는데.
그거 거기서 파는 구멍가게에서 파는 거 짭, 짭, 짝퉁이야, 짝퉁.
아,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애기. <laughs>
사기가 아니냐.
어, 저 사람이 가죽 저 아바리를 입고 왔어.
그니까.
혜령아, 이거 하나 살까?
귀염풍. 그거 사서 어디 놔두게?
이거?
이거?
우리